자, 가성비 내집 마련 스위트홈 프로젝트 진행할게요. 오늘 스위트홈은 북항과 하이엔드 블랑써밋 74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117A만 말씀드립니다. 남서향 보는 117A만. 자, 분양권을 지금 관심 가진 이유는 뭔가? 예, 투자금이 적게 들어서 그래요. 분양권 관심 가진 이유는 투자금이 적게 들기 때문에 관심을 가집니다. 작게는 몇 천에서 뭐 암만 많아도 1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없죠. 분양권 말고는. <laughs> 자, 그러면 자, 여기가 북항재개발 1단계 부지고, 요 부산국제역 터미널부터 요까지가 자성대 부두 있는 요 자리가 북항재개발 2단계 부지입니다. 블랑써밋 자리는 요 자리예요. 여기가 블랑서밋이고, 요 앞에 여기는 55 보급창입니다. 55 보급창. 예, 어떤 식으로든지 나갑니다. 나가는데 언제 나가는지 아직 확정 안 됐어요. 예, 그리고 여기 나가고 나서 어떻게 개발될 건지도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 나가지도 않았는데 개발 이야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어떤 측에, 한 측에서는 여기는 공원으로 개발한다는 이야기도 있고, 어떤 측에서는 여기 자성대 부두 쪽하고 같이 연계해서 여기 금융단지로 개발할 거라는 이야기도 있고, 있지만은 결정된 건 아직까지 없습니다. 요게 팩트입니다. 자, 여기가 블랑써밋 자리예요. 블랑써밋 자리. 자, 블랑서밋은 101동, 102동, 103동, 오피스텔동 이렇게 지금 4개 동으로 들어옵니다. 4개 동, 101, 102, 103, 오피스텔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남서향을 보고 있는 물건입니다. 101동에도 있고 102동에도 있는데 남서향을 보고 있는 48평짜리입니다. 117A는. 자, 여기서 남서향을 보면 어떤 view가 나오느냐? 예, 이쪽으로 쭉 보이는 이쪽에 오페라하우스 쪽, 그리고 랜드마크 쪽 view가 나옵니다. 가장 최고로 치는 view예요. 예, 약간 고개를 틀면은 이쪽으로 북항대교 view도 나오겠죠. 자, 여기가 지금 자, 부산역 경부선 철도 지하화는 다들 들어보셔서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경부선 철도 지하화, 그죠? 부산역하고 부산진역 사이에 철로를 갖다가 위에 상부 덮개를 넣어서 그 위에를 개발하는 게 경부선 철도 지하화 사업입니다. 그 구간이 부산역에서 부산진역 사이. 지금 요게, 이거는 지금 네, 부산역에서 본 이렇게 철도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요 위를 갖다가 덮어버린다는 거예요. 덮개로 덮어가지고 중앙대로에서 북한으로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을 한다는 그 이야기거든요. 그러면은 덮고 나면 어떤 모습이 나오는가? 예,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부산역인데 부산역에서 부산진역 사이에 여기를 갖다가 요렇게 덮개를 덮어가지고 요 상부를 요런 식으로 개발을 한다는 이야기예요.
보이시죠? 예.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이제 북항 1단계 부지인데 1단계 부지가 이렇게 개발이 되면은 여기 인근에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은, 예, 블랑서밋이나 하버시티, 좌천범일 통합 2지구 이쪽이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신축이거든요. 수혜를 볼 수 있는 신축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개발 사업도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있죠. <clears throat> BTX 부산형 급행철도, 부산시에서 4세대 그 부산철도 개발 1순위로 지금, 예, 1순위로 요걸 갖다가 지금 추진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예, 여기도 지금 북항역이 들어옵니다. 가덕공항에서 오시리아까지 관통을 하는데, 예, 여기에 북항에 스테이션 여기 들어옵니다. 예, 여기 위치가 대략, 예, 자성대 부두 근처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국제터미널하고 그 자성대 부두 사이 그 정도에 들어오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은 개발 호재가 지금 벌써 두 개예요. 벌써 두 개. 대형 호재만. 예. 이런 교통 인프라의 대형 교통 인프라가 들어온다는 것들, 그리고 그 경부선 지하를 통해서 그 위에 상업시설, 업무시설로 들어온다는 그 개발 호재들. 뭐 우리 동네에 백화점 들어와요. 우리 동네에 마트 들어와요. 이거와는 차원이 다른 대형 호재입니다. 거기에다가 그것만 있습니까? 거기에다가, 예, 부산항선도 발표가 되었죠. 그죠? 요거는 지금 부산시에서 2순위로 BTX 다음에 2순위로 지금 진행하는 사업이거든요. 예, 영도 태종에서 출발해가지고 부산 중앙동으로 해서 북항을 쭉 거쳐서, 예, 요 감만동을 해가지고 저 어딥니까? 부경대 경성대역 2호선을 연결되는 요 부산항 노선까지, 부산항선까지도 북항을 통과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교통 인프라들이 이제 앞으로 차곡차곡 개발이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한 교통 인프라와, 예, 생활 인프라, 그리고 업무 시설들이 들어오는 그 중심에 있는 곳이 바로 블랑서밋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자리입니다. 자, 블랑써밋 이렇게 들어오죠. 이렇게 들어옵니다. 단지 배치도를 좀 보면서, 예, 이렇게 들어오는데 뭐 많이 보셨죠? 모델하우스에도 한 번씩은 아마 다 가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요게 이제 단지 배치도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101동, 102동, 103동, 오피스텔동 이렇게 돼 있거든요. 101동, 102동, 103동, 오피스텔동. 103동은 오늘 보여드릴 물건이 없고, 오늘 보여드릴 거는 101동의 요 6호 라인, 예, 그리고 102동의 6호 라인, 예, 예, 두 개입니다. 예.
자, 그러면 자, 블랑써밋 74 분양권입니다. 여기는 총 998세대 오피스텔 빼고 <clears throat> 101동의 탑층입니다. 매도자분께서 꼭 탑층을 강조해서 말씀을 해달라고 이야기하셔서 제가 탑층을 강조해서 적어놨습니다. 101동의 탑층입니다. 참고로 101동은 61층인데, 예, 탑층입니다. 탑층. <clears throat> 117A 타입 48평. 지금 매매가, 분양가가 15억 3,100이었거든요. 예. 근데 매매가 그대로 무피 15억 3,100으로, 예, 팔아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인수가는 지금 7,655만, 얘는 지금 5%짜리거든요. 예. 계약금 5%만 낸 거기 때문에 7,655만 원만 있으면은, 예, 인수해 갈 수 있는 물건입니다. 이제 아마 다음 주죠. 아, 다음 주겠다. 4월 21일 날 1차 중도금이 이제 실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지금 자서 같은 건 다 해놓은 상황. 지금 요것만 해놓으면은, 예, 그 7,655만 원만 넣어 놓으면은 이제 더 이상 돈 들 게 없어요. 입주할 때까지. 입주는 언제냐? 28년도 11월 달이거든요. 28년도 말이라고요. 그러면은 25 절반이니까 26, 27, 28. 3년 반 동안, 예, 7,600만 원 투자해놓고 더 이상 돈 들 일이 없어요. 돈 들 일이 없습니다. 게다가 얘는 안심보장이 되는 거예요. 안심보장이. 예, 안심보장이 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중간에 내가 프리미엄을 올라가면은 프리미엄을 받고 팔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실거주한다고 생각했는데 뭐 프리미엄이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고 내가 실거주하러 들어가려고 했는데 조건이 바뀌어서 못 들어가게 되었어. 그러면은 건설사에다가 나 이거 안 할래요, 해지해 주세요 하면은 건설사에서 예, 해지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안심보장인데, 안심보장이 가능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투자금이 그대로 다시 회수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건 101동의 6호 라인 얘거든요. 이쪽으로 지금 남서향 보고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매도자분께서 또 친절하게, 예, 이렇게 이걸 좀 광고를 해달라고 직접 만들어서 이 자료를 보내주셨어요. 예. 여기가 101동인데 요 끝에 있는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라고 동그라미까지 쳐가지고, 예, 직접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laughs> 예, 여기입니다. 여기. 예, 101동의 꼭대기층. 예, 직방에서 본 view는 이런 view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 사실 뭐 61층이면은, 예, 막힘이 나올 수가 없죠. 예, 막힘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뻥 뚫린 그런 view가 나올 거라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모델하우스에 가면은 요거 이제 모델하우스 모형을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거기서 또 사진을 찍어가지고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하고 표시를 해 놓으셨는데, 이 집입니다. 이 집. 네.
일단 뭐 이 정도면은 막히는 거 없이, 예, 오페라 하우스 쪽으로 view가 깔끔하게 나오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무피입니다. 두 번째, 구조는 이렇게 생겼어요. 117, 오늘 말씀드릴 건 전부 다 117A 48평인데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트여 있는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이고요. 여기에 큰 방이고 여기 방 두 개씩 하나씩 하나씩 갖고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예. 모델하우스 가면은 보실 수 있는데 구조는 정말 멋져요. 그리고 층고도 되게 높아요. 하이엔드답습니다. 여기 그래도 블랑이잖아. 블랑 서밋이잖아요. 하이엔드입니다. 두 번째 물건. 두 번째 물건은 102동입니다. 102동에 20층 이상이에요. 102동이면은 어느 동이냐? 아까 말씀드린 게 101동이었는데 여기가 이제 102동입니다. 102동은 네, 더 막히는 게 없지. 그죠? 더 막히는 게 없겠죠. <clears throat> 얘는 102동에 20층 이상인데 분양가가 13억 9,200이었습니다. 13억 9,200인데 매매가도 그대로 무피로 13억 9,200 말씀하십니다. 얘는 인수가가 3천만원짜리예요. 앞에 보신 거는 7,000 몇백이었죠, 그죠? 인수가가 지금, 예, 5%짜리니까 얘는 7,600인데 얘는, 예, 3천만원짜리 정액제 계약할 때 하신 거기 때문에 3천만원만 있으면은 얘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3천만원만 있으면은 입주할 때까지 돈 10원도 안 들고, 예, 이 물건을 가지고 갈 수 있다고요. 대신에 얘는 안심보장은 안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까지 염두에 두시는 분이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어떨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장에 돈 드는 게 없거든. 3천만 원만 있으면은 되니까. 그럼 나중에 입주할 때 내 현재 있는 집 뭐 팔아가지고 그리고 대출 조금 내서 입주하시면 되는 거예요. 3천만 원짜리, 예, 무피 물건 20층 이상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얘는 102동에 45층에서 50층 사이, 50층 이하라 적어놨는데, 예, 45층에서 50층 사이 102동, 102동입니다. 102동 앞에서 보셨죠? 예, 요동입니다. 예, 여기서 그 6호 라인에 102동의 6호 라인에 저층은 아무래도 저 옆에 있는, 옆에 여기가 하버시티가 있는 자리니까 하버시티하고 간섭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하버시티 최고층이 49층이 그렇죠, 그죠? 근데 여기가 층고가 더 높기 때문에 여기서 45층 이상이면은 문제없이 하버시티에 영향 없이 북항 쪽으로 탁 트인 view가, 영도까지 탁 트인 view가 그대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게다가 안심보장도 되는 물건입니다. 102동에 50층 이하 안심보장 되는 물건. 얘는 분양가가 14억 6,100이었어요. 프리미엄 2천만원 이야기하십니다. 프리미엄 2천만원 이야기하시고, 그래서 매매가는 14억 8,100만원. 당장에 인수할 때 필요한 금액은 9,300만원. 이렇게 오늘 3개 말씀드렸습니다. 3개. 예, 다 괜찮은 거라서 말씀드린 겁니다. 꼭 관심 가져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태양 소장한테 전화해서 네, 그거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연락해 주시면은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